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고 예쁜 댓글을 달고 맨 아래 이메일 주소를 쓰면
응? 응?
제가 문상을 보내드립니다.
야호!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내 이름은 태경. 전편 줄거리. 후양에게 납치된 뿌어를 구했다. 그리고 후양에게는 김치싸다구를 날려줬다. 아, 예.
야호!
어? 그리고 거기에 태경표 스토리에 한 표를 냈는데 그거는 무시당한 듯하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왜 두근두근거리지? 아무튼 누나를 보러 가자. 요 아래에 데려와 있다. 아, 누나. 간장이 그 내가 원펀치로 혼내주는 건데 양념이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한번 볼까?
아, 태경아, 그게
누나.
미안해. 미안해. 그게 호양이 태경이 어머니 아버님을 힘들게 한다고 해서 너를 힘들게 할 수 없었어.
누나.
정말 미안해. 누나가 잘못했어. 그리고 구해줘서 고마워.
괜찮아. 나 오해였고.
정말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그리고 누나를 위험에 빠뜨려서 미안해. 괜찮아?
응, 누난 괜찮아. 고마워.
어허, 엉엉.
아무튼 고마워, 태경아. 누나 너무 기뻐. 고마워. 많이 많이 사랑해.
아, 잠깐요.
<laughs>
대사는 사탕인데요?
아니에요. 사랑해라고 읽어야 돼요.
이러지 말고 기자회견을 열자. 일단 치킨마을로 가자.
뭐?
이 후양이, 그 후양의 본 모습을 다 발표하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도 다 발표해서, 그 완전 내 진실을 꼭 밝혀야겠어.
기자회견? 응. 두둔.
아, 간다 치킨마을로.
나도 같이 가. 나도 데려가. <laughs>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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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웅성웅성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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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웅성 웅성. 밖에 사람이 엄청 많이 와있다.
응.
우리의 납치된 뿌어의 진실을 밝힌다고 하니 이렇게 왔다고 누나.
봐봐 봐봐 보자 보자.
어?
어, 진짜? 그걸 밝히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연 거야?
그래, 그걸 밝히기 위해 기자회견 열었다.
응.
많은 사람들이 가자!
오.
<laughs>
고! <gasps>
안녕하세요. 다 기자야. 어디 기자분들이 엄청 많이 왔네.
엄청 다양한 기자분들이 왔네.
이 사람은 핫도그네, 생긴 게.
<laughs>
그리고 혼자 치킨 기자였네. 자, 아무튼
양념회사의 집 나간 아들이 얼마 전에 후라이드 집안 후양과 결혼한다 했는데 무슨 또 공식 발표야?
갑자기 연기를 시작하셨네요.
야, 우리야 좋지. 쓸 기사가 있으니까.
<laughs>
어! 양념무게자님 나왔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념치킨의 후계자 태경입니다. 얼마 전 후양과 식을 올리겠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gasps> 뭐라고? 쑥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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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덕.
후양과의 식을 올린다는 발표가 나고 나서 저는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후양과 결혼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gasps> 대박 대박, 이거 특종이야 특종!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녀와 결혼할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 여성분은 누구시죠?
그분은 연구소 일을 같이 하는 파란 허브 뿌어양입니다.
치킨이 아니야. 이건 정말 특종이라고.
그럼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녀의 정체를 알려주세요.
후다닥.
후다닥. 왜 글로 나가? <laughs> 나는 같이 가. <laughs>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종족을 넘은 사랑. 나는 사실 치킨족인데 허브족의 뿌어랑 결혼을 할 것이다.
일단 태경아, 여기를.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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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다닥.
아니, 그쪽 말고. <laughs> 후다닥.
여기도 입구가 없잖아.
아니야, 입구 여기 있어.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응?
어떻게 저희가 말도 없이 그런 기자회견을 열 수 있어요?
내가 더 이상 보이지 말라고 했을 텐데.
사랑해요. 아주 옛날부터.
두둥
저는 어릴 때 오빠랑 같이 올리브치킨 유튜브란다. <laughs> 유치원에 다녔어요. 그때 저는 못생겼다는 이유로 아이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있었죠.
두둥.
글썽글썽. 태경 오빠는 저에게 잘해줬어요. 친절했다고요. 오빠는 내가 못생겼다고 해도 주변이 아무리 좋더라도 항상 똑같이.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아. 내가 사랑한 사람은 뿌어다야.
그럼 첩은요?
첩은 돼.
네?
<laughs>
대사대로 해주세요. <laughs>
첩은 된단다. 널 내 첩으로 임명하겠다.
아니야, 그 대사 아니잖아. <laughs>
가자!
뭔 소리야?
일단은 매몰차게 거절하고 왔다.
태경아, 누나랑 이야기 좀 하자. 여기 앉아봐.
그래?
응. 그래, 태경아, 누나를 봐봐. 첩이라니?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어? 야, 말해보라고! 후양이 첩이라니 된다는 것도 뭔 소리야. 너 말해보라고.
어쩔 수 없다.
어?
그럼 후양을 첫 번째 부인으로, 뿌어 누나를 첩으로.
뭐가 어쩔 수 어. 아, 뭔 소리.
<laughs> 아무튼 후양에게 그런 과거가 있었다니. 나는 그냥 친절하게 모두에게 대한 것뿐인데. 어,
태경이가 후양한테 어렸을 때 정말 잘해줬나 보구나.
몰라, 나는 기억도 안 나. 내 옛날 일은 기억이 안 나.
아, 그래서 올리브 유치원에 다녔구나.
그것도 모르고 있었어. 이제 처음 알았어.
일단 태경아, 우리 공원 가서 이야기 좀 하자.
아, 여기서 얘기해, 왜?
아니야, 난 공원 가고 싶어. 알지? 우리 공원 가서 이야기하자.
싫어.
<laughs> 공원 가서 이야기하자.
그래?
그래.
누나 나왔어.
응, 태경이 어서 와.
왜?
우리, 태경이가 기자회견 때 식을 올리자 그랬잖아.
어, 그랬지.
그러면, 그러면 우리 진짜 식을 올리는 거잖아.
그렇지.
누나는 좋은데 태경이는 아직도 좋아?
아니.
아, 왜? 왜 마음이
좋아. 아니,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아니, 너무 좋아. 라고 말하려 했는데, 말을 끝까지 들었어야지.
아, 아. <laughs> 알았어.
어,
태경이 말하는 거 들을게.
예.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누나는 태경이를 사탕해.
그래? 수고하세요.
아니야, 사랑해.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우리 한 시간 뒤에 결혼식 하자.
어. 1시간 뒤에?
어.
아, 잠깐만, 시간이 너무 빠른데. 그러면 일단은 부모님께 인사도 드려야 하고.
아, 맞아. 엄마 아빠한테 정식으로 인사드려야겠어. 그 후양의, 그 안 좋은 모습도 이제 다 알고 계실 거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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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러면, 일단은 어머니, 아버님을 뵙기 전에 의상부터 맞추자, 우리. <laughs>
어, 이 3년 동안 입고 있던 옷, 아, 그래.
어, 그래, 옷부터 맞추러 가자.
그러면 여기 주변에 옷 일단 옷부터 사자, 그럼.
여기 되게 유명한 옷가게가 있대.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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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옷가게, 옷가게.
오!
막, 마네킹들이야.
오! 사람 아니야?
<laughs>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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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오, 사람 아니야. 말도 안 걸어줘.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막 부셔도 돼? <laughs> 아무튼 일로 들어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계신가요?
이쪽인가 봐, 매장이.
오, 여기 마네킹. 오, 이렇게 옷이 있네.
오, 이거 주머니 옷도 많이, 어디서 많이 봤다, 이거?
와. 가장 잘 팔리는 의상이에요.
이게 가장 잘 팔리는 의상이래.
구경하고 가세요. 2층은 고급 의류만을 취급합니다.
어, 오, 오.
오, 오, 일단 2층에 우린 고급진 거.
그래, 고급진 거.
어서오세요. VIP 고객님?
어?
엄마!
헉! 어머님이셔?
나랑 완전 똑 닮았어.
어머, 태경아. 아니, 이 여잔 누구니? 후양은?
점점점.
설마, 정말 그 기사들이 정말이니? 사실인 거야?
네, 어머니.
<gasps> 어머, 그러면 후양은? 후양은?
모릅니다. 저는 여기 여자랑 결혼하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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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는 뽀는 아니면 안 됩니다. 평범하게 연구소를 운영하며 살고 싶습니다.
이 엄마는 이 결혼 반대야! <gasps>
<laughs> 정말 막장이군.
<laughs> 어떡해, 우리 결혼 반대당했는데? 인사도 드리기 전에?
결혼 반대예요?
반대야!
그러면은 수고하세요. 저는 모든 상속을 포기하고 나가겠습니다.
뭘 <gasps> 태경아! 태경아!
<laughs> 라고 사실 이렇게 스토리를 진행하면 어떨 것 같아?
<laughs> 이 다음이 아주 막장 스토리를 또 달리겠지.
아무튼 만약에 또 여기서 태경 스토리라면은 이렇게 그럼 저는 집을 나가겠어요 하고 태경은 집을 나간다.
네. 나 지금 집을 나가는 건가, 태경은? 상속을 포기하고.
내 태경 전편의 태경 스토리 그 후향 첩 그게 채택이 안 되다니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야, 조금 했잖아요. 오빠, 저는 첩이 되기 위해서 왔어요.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근데 엔피씨끼리 대화에는 대사가 정해져 있어서 그걸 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태경이 거절하는 대사가 있었다. 어떻게 된 거냐?
네, 거절해야죠.
<laughs>
첩이란 존재하지 않아요. 저 하나만으로 족하죠.
역시 완전 지금 뿌어 각본이라. 아유, 이게 태경, 이거를 태경 버전 만들면은 완전 초막장이 될 텐데.
<laughs> 그래요? 그러면 태경님은 어떻게 하실 건데요? 만약에 여기서 각본이 추가가 된다면? 제가 다음 편은 좀 이렇게 참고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요, 그것은 바로 이 쁘띠허브가 쓰는 후향 스토리가 완결이 되면은 태경 버전이었다면 어떻게 됐을까를 찍을 겁니다.
응. 어. 아, 정말?
예.
아, 기대해 볼게요. 왠지 불안하긴 한데, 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오늘 스토리는 여기서 끝이고요. 예, 마지막에 흔하게 막장 드라마에서 부모님이 반대하는 상황이 등장했네요.
응. 아이, 당연하죠. 김치 싸라고도 나오고. <laughs>
아무튼 과연 태뿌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서 끝.
안녕.